이번에 조금 다리 쪽을 한번 핸드폰 보시다가 다리도
또 어떤 위기가 닥쳐올까?
모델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너무 좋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부탁드릴게요.
네. 아시죠? 너무 설렙니다. 오늘은 우연한 기회로 런던에서 스냅 촬영을 할 기회가 생겨서 런던을 갈 거예요. 개인 스냅 촬영을 하는 건 처음이라 긴장 반 설렘 반인 마음인데 그래도 런던에서 찍는 거니까 잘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저께는 제가 하트페어링 7화를 봤거든요. 자랑은 아니지만 하트 시그널 1 때부터 거의 모든 연애 프로그램을 다 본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지민 재현님 커플이 거의 진짜 손가락에 꼽을 만한 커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덕분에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작가님을 만나기로 한 워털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좀 긴장되는데? 작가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작가님 아시죠? 아, 제가 워털루역이 처음이라 가지고, 아, 예. 저 대로 찍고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몰라서, 예.
지금요? 지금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찍을 거예요. 그래도 되죠?
아, 진짜요? 네. 어떻게 노랫소리 듣고 잘 오셨네요.
그냥 무작정 와봤는데. <laughs> 뭐 어떻게, 네네.
나가면 화장실 가기가 조금 애매해서
네. Iced Americano with extra ice, a lot of ice. Yeah.
약간 자연스럽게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볼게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모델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가끔 이런 게 있어요.
네.
사진 찍고 나면 아, 이거 사진가로서 용납할 수 없는 사진이다.
아, 네네네.
그런 건 제가 지워도 괜찮으니까 제가 지우고, 네, 웬만하면 다 네네 네네 그렇게 한번 하시죠, 같이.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사진을 보내주시면은 그 중에 제가 고르는 형식인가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제 눈에 보기 좋은 것도 루카님 보기 눈에 좋고, 루카님 보기 좋은 것도 제 눈에 보기 좋거든요.
네.
이제 제가 허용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
<laughs> 노출이 날아가고 이런 거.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날씨도 좋고.
음악 이쪽에서부터 가볼게요. 좋습니다. 따라갈게요. 이번엔 조금 다리 쪽을 한번 핸드폰 보시다가 다리도 한번 보시고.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요? 브이로그는 다르다. 브이로거는 다르다. 지금 너무 좋다. 네, 여기서 한번 쭉 가볼게요. 자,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날씨도 좋았는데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사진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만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네. 네, 오늘 감사하게도, 네, 사실 걱정 많이 했는데, 작가님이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성격도 좋으셔가지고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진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 해서 만약에 런던에서 스냅 사진을 찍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네, 마타 작가님한테 연락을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친구 나한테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기는 했다는 게 느껴져. 뭐 애매한 이성들 만나고 싶지 않고 애매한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저랑 생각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저도 지금쯤 나이가 되니까 이 한정되어 있는 저의 에너지를 아무에게나 쏟고 싶지가 않아졌어요. 좀 더 신중하게 정말 이 사람이다 싶을 때 나의 에너지를 그 사람한테 온전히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을 못했는데 요즘에 와서는 더욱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것 같아요.
생각대로 너무 늦게 했어.
언제쯤 했어요?
37부터 했어. 7대?
지금 여기 남자 출연진분들이 저랑 나이대가 되게 비슷하거든요. 제가 찬영님, 지민님이랑 동갑이에요. 그래서 이 같은 또래여서 그래서 좀 더 이입을 하고 재밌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필요하다는 생각.
그러니까 3년 지났는데 벌써 이 나이 된 거야.
뭐야?
뭐야?
그렇게 하니까 좀 그렇다.
맞아. 이게 뭐야? 몸이 더 좋아지고 그때 사람이 발전을 하고 루틴이 잘 돼 있게.
이건 진짜 공감.
내가 누군가를 만나잖아. 나 좀 풀어진 스타일이야. 막 이제는 좀 풀어줘야 되지 않나. 이제는 좀 내 식구가 있어야 되지 않나. 이제.
공감이 된다.
그랬을 때 그럼 내가 진짜 뭔가 필요로 할 때 부모님이 이제 옆에 바로 도와줄 수 없는 상황들에 있어서
제가 지금 유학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정말 이 유학 생활을 해야지만 겪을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유학 생활을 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부분들, 굉장히 많은 경험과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 유학 생활하는 동안. 근데 우재님은 더욱이 어린 나이에 가셨으니 그 기간이 우재님의 성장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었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 가끔은 아직도 사랑이 뭔지 잘 모르고 때도 있어요.
저도 아직은
그냥 내가 됐다고 그랬어.
창환님이 거의 MC야.
처음부터 저는 관심이 있었어요.
어, 진짜요? 전혀 몰랐어요.
제가 이 얘기 꾸준히 했잖아요. 우재님은 지원님한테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를.
좀 분기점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
근데 장담하는 건 채윤 씨랑 다 만약에 1대1로 대화할 기회 있잖아.
채은님이 저의 원픽이었잖아요. 확실히 채은님도 되게 좋은 분인 것 같아요.
든 거예요. 뭔가 그
창환님이 겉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섬세한 사람인 것 같아요.
창환이랑 시간을 보낼 때 내가 처음 만날 때부터 얘기를 했는데 너는 약간 속도가 나랑 되게
재현님 이야기 시작할 때 목이 살짝 잠기잖아요. 이게 되게 도 모르게 조심스럽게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인 것 같아서.
주연도 얘기 잘했네.
근데 이 친구도 나한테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긴 했다는 게 느껴져. 이게 너무 소중해.
이럴 때 잘해야 되는데, 이럴 때 지금 타이밍에 지민님이 잘하셔야 되는데, 왜 이렇게 뭔가 조금 이렇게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조마조마한 게 있어요.
다음 주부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저희는 다음 주부터 너무 불안해요. <laughs> 왜냐면 지금 아직 회차가 절반밖에 안 지났고 이제 매기도 들어오고 또 지민 재현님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자꾸 불안한 마음이 생겨요. 아, 이제 또 앞으로 어떤 위기가 닥쳐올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하트페어링 6회를 기점으로 리액션 컨텐츠를 새롭게 시작을 해봤는데 6회도 그렇고 7회도 그렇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좋거든요. 앞으로 제가 장담은 못하겠지만 16화까지 한번 저랑 같이 열심히 한번 달려봐요. 지금 많은 이야기들이 나올 것 같거든요. 조금 불안하긴 한데 같이 달려봅시다. 그럼 이제 8회 리뷰로 만나요.